우리나라 국회의원 가운데 여성 의원의 비율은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국회가 여성을 대표할 수 있는가 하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여성의 참여를 확대해 달라진 국회를 구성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두원 기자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 국회의원 가운데 여성 의원 수는 쉰일곱 명, 삼백 명에 달하는 전체 의원 수의 이십 퍼센트에도 못 미칩니다. 여성에 대한 대표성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입법 과정에서 여성의 입장을 반영하는 법률안의 통과 비율이 낮아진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게다가 비례대표 선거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여성으로 추천하도록 하는 내용의 여성 할당제 의무가 있지만 지역구 선거는 삼십 퍼센트 이상을 여성으로 추천하도록 권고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역의 여성 인재 정치 참여율이 낮은 이유 중 하나로 지적됩니다.
이게 전 세계 백이십이 위니까 굉장히 낮은 편이죠. 한국의 뭐 경제력이 세계 십일 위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성의 정치 참여 그에 비해서 매우 낮은 편이고요.
선진국의 경우 스웨덴과 노르웨이, 핀란드는 여성 의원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한 상황. 부산시 여성단체협의회 산하 스물세 개 단체를 비롯한 지역의 여성단체들은 기자회견을 갖고 이십이 대 총선에서의 여성 참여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여성의 정치 참여 확대만이 국회의 혁신을 도모하는 길이며 여성 공천 확대야말로 의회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길임을 직시하기를 바란다.
그 방안으로 여야 정치권 모두 여성 공천 삼십 퍼센트를 의무화하고 당선 가능한 지역에 우선 배치하며 실질적인 당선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전략 공천할 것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시적으로 부산 여성 총연대를 결성하기로 했습니다.
여성들을 저 공천이 되면은 되기 전에 또 우리가 다 순방을 해서 격려를 하고 꼭 우리의 대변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성 정치 참여 확대를 위한 각 정당의 혁신적인 노력과 함께 제도 보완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